CD분의 AB니까 요 길이 분의 요 길이 이렇게 하면 되겠지. 좌표로 알아야 될 거고. 자, y가 k야. 얘 k면 2의 k제곱 콤마 k. 얘는 y 값은 k고 여기 k 넣으면 4분의 1의 k제곱 콤마 k인데 뭐 다 2에 이렇게 나타내 보면 2의 마이너스 2k 콤마 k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랑 얘랑은 뭐가 같냐면 x좌표가 같지. 그지? 그럼 x좌표가 2의 마이너스 2k 콤마. 자, 그러면 여기에 2의 마이너스 2k를 넣으면 x에다가 2의 마이너스 2k를 넣으면 마이너스 2k가 되겠네. 그치? 그 다음에 얘랑은 y좌표가 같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2k면 4분의 1에 마이너스 2k 콤마 마이너스 2k인데 2로 나타내면 2에 4k 콤마 마이너스 2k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이제 요거대로 해보자. CD분의 AB. 그럼 CD의 길이는 이거의 x좌표 마이너스 이거의 x좌표. 그 다음에 AB의 길이는 여기에서 2의 마이너스 2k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2의 2k 제곱을 분자분모에 곱해서 식을 정리하면 그럼 얘는 2의 6k 제곱 마이너스 1, 2의 3k 제곱 마이너스 1이 되고, 그럼 이건 인수분해하면 2의 3k 마이너스 1, 2의 3k 플러스 1이 되니까 2의 3k 제곱 플러스 1분의 1이 되지. 근데 얘 결과가 5분의 1이라고 했거든? 그럼 너가 4가 돼야 되고 4는 2의 제곱이 되니까 k는 3분의 2다. 이렇게 나오겠지.